복덩이 들고 화이팅! 일단 이야기는 그렇게 했는데 시청률이 뭐가 중요하겠습니까? 사실 많은 분들이 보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냐하면 다른 방송하고는 또 정말 다른 매력이 숨겨져 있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좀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좀 주위에 입소문 좀 많이 내주셨으면 감사합니다.
네.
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오늘도 고생하셨어요.
복덩이 들고 많이 사랑해주세요.
네, 시청률 7%.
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 갈게요.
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